자, 현재 SNS에서 난리라고 합니다. 네이트판에서 가져온 5월 31일 올라온 글입니다. 아무리 생각해도 어이가 없어서 글 올려봐요. 친구는 곧 죽어도 자기 말이 맞다고 바락바락 우겨서요. 말이 안 통하네요. 친구 4명이 집에 놀러왔어요. 둘은 기혼, 둘은 미혼, 20대 후반이었어요. 저는 집에 15개월 아기가 있고요. 아기가 호기심이 많아서 지갑 같은 게 있으면 여러 개 껴서 내용물을 흐트러 놓는데요. 그날도 친구들이랑 같이 놀고 있었는데 제 지갑을 가져와서 그 안에 있던 돈을 친구들한테 자꾸 꺼내주더라고요. 다들 웃으면서 어머 고마워 하고 챙기는 척하고 다시 지갑에 넣어놓고 또 꺼내주고 하면서 장난을 치는데 지갑을 그리고 또 한쪽에 치웠는데 나중에 보니까 돈이 비더라고요. 이게 흘렸나 해서 찾아봐도 없고요. 그래서 단톡방에 얘기를 했죠. 얘들아, 돈이 비는데 애기가 준 돈 혹시 탁자나 딴 데 올려놓고 갔니? 5만원짜리 3장인데 한 친구가 자기가 들고 갔다고 사실 뭐 이실직고 하더라고요. 그때까지만 해도 네가 들고 갔냐며 웃으면서 잘 뒀다가 다음에 만날 때 달라고 하면서 화기애애했어요. 근데 갑자기 내가 왜? 하고 왜 줘야 하냐고 물어보네요. 친구의 말은 즉슨 이래요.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실화입니다. 야, 네 애기가 나 줘서 가져온 건데 왜 줘야 하니? 어? 얘기해봐. 돈도 많던데 제가 이모 줘 하고 줬지 않냐고. 세상 정말 얘가 대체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. 중학교 때 만난 친구들인데 한 달에 한 번씩 모임을 갖는데 넷이서 보다가 작년에 연락이 닿은 친구라 그때부터 쭉 다섯이서 같이 만난 친구들이었거든요. 중학교 때 친했던 친구들이라 학교 친구가 진짜 친구라고 서로서로 챙기고 위로하던 친구들인데 이게 뭔 일인지 이 일 때문에 단톡방에 또 난리가 났어요.
왜 그걸 네가 챙기냐고 제 편 들면 싸우고 그 친구는 말 안 통하는 소리만 하고 있고요. 다른 친구가 모임비에서 네 몫 15만원 저에게 줄 거고 나머지 이체해서 돌려주겠다. 앞으로 모임에서 보지 말자니 니들끼리 나를 왕따 시키는 거냐며 모임 돈인데 공금이라고 미친 거냐고 난리가 났네요. 저한테 개인톡으로 네가 주워놓고 이런 경우가 어딨냐고, 애기가 줄 때 네가 아니라고 했으면 내가 가져갔겠냐고, 네 잘못이니 네가 단톡방에 잘못했다고 하래요. 어이가 없네요 정말. 여러분, 진짜 애기가 준 돈 가져가는 게 사람 새끼예요? 안 만날 때 안 만나더라도 정말로 잘잘못을 정확하게 알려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어디 가서 이상하게 소문 안 낼 것 같아서 공개적으로 여쭤볼게요. 이야, 중학교 때 친구인데, 중학교 때 친구면은 10년지기인데, 어? 10년지기 그 이상일 텐데. 야, 이럴 수가 있나? 어? 이럴 수가 있나? 여러분들이 이 글의 주인공이었으면 어떨 것 같아요? 죽어도 받는다? 죽어도 받아낸다? 친구를 개망신시켜서?
우리 아버지가 사람은 팽이랑 같아서 맞으면 잘 돌아간다고 하셨다.
<laughs> 돈의 영상 볼게요.
야, 내가 해달라고 했어? 어?
<laughs> 자, 너무 폭력적이어서 넘기도록 하겠습니다.
네가 해준다고.
저는 그냥 줘요.
난 작성자가 잘못한 거 같은데? 물어보기 전에 깡냉이를 오왕마 갖다가 깨부셔야지.
<laughs> 나는 줘. 아니, 난 진짜 줘. 난 줘버리고, 그럴 것 같아, 그냥. 잘했다고. 아니, 잘했어. 난 진짜 내 방식은 그래. 15만원 그냥 줘버리고, 야, 이거 돈 빈 거 네가 그렇게 한 거야? 아우, 야, 잘했다, 야. 아우, 잘했어. 그 돈 찾고 있었는데, 야, 네가 난 그거 가져가서 좀 진짜 상상도 못했다. 야, 너 진짜, 야, 잘했다. 진짜로, 야, 다음에 우리 집 와라. 내가 그 애한테 돈 쥐어줄 테니까 애가 주는 돈 그대로 받고, 용돈 잘 받아 써라. 내 자식 용돈, 널 양자 삼도록 하겠다. 하고 애들 앞에서 정말 모진 그 치욕을 다 겪게 해버릴 것 같아요, 저는. 그래서 다시는 얼굴을 못 들고 다닐 정도로 정말 개의 쪽을 주고 싶네요. 예. 진짜로. 참. 응?
아, 저거는 진짜
15만 원이면 세배를 몇 번 해야 해?
아니지. 주작이길 바랍니다. 주작이길 바래요. 자, 아무튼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여러분 주위에는 저런 친구들 두지 않으시길 바라겠고요. 근데 그래도 사실대로 얘기하는 게 낫지. 진짜 친구네 집에서 뭐 훔쳐가는 새끼들이 또 있어요. 옛날에 생각나네. 옛날 알라딘 게임기라고 있었어. 진짜. 또 알라 얘기 나오니까 또 신나가지고 또 드립치려고 하시는 분도 있으실 텐데 그게 아니고 진짜로 잠깐 버퍼링 있을 거예요. 잠깐 버퍼링 있습니다. 잠깐. 어허, 잠깐 있는 건데 또 물음표 치고 또 난리를 치죠. 아, 정말 여러분들 저 버퍼링에, 여러분 버퍼링에 이젠 좀 익숙해지셨으면 좋겠어요. 잠깐 오프라인 뜨는 게 그게 막 미쳐버리겠나요? 예. 아, 나 오늘 짜증 안 내기로 짜증 안 내야지. 예, 예. 제가 방종하겠습니까? 예. 자, 제가 진짜 알라딘 게임기라는 게 있었어요, 옛날에. 제가 어렸을 때. 집에서 이 팩 훔쳐가는 새끼처럼 나쁜 새끼가 없어요. 제가 또 알라 <laughs> 얘기 나오니까 또 좋아하실 분들이 또 계시는데, 진짜 알라딘 게임기가 있었습니다. 예. 알라딘 게임기 지금도 기억해. 알라딘 보이. 예. 요거 요 회색 요거였는데 여기다가 이제 그 팩을 넣어요. 게임 팩을. 근데 내가 가지고 있던 팩이 드래곤볼이었는데 아무튼 요만한 팩인데 드래곤볼을 사갖고 그러고 이제 제가 어린이날 때 선물로 받아갖고 집에서 훅 불어가지고 이제 그거 꼽아갖고 드래곤볼 게임 한다고 이제 일본어로 막 적혀있는 거 뭔지도 모르고 막 눌러가면서 게임을 했던 기억이 나는데 그 당시 이렇게 같이 놀았던 친구가 있었어요. 예. 저는 좋은 주택 살았고 걔는 아파트인데 그 영세민 아파트, 영세민 비하하는 거 아니에요. 영세민 아파트 조금 못 사는 사람들이 사는 그 아파트에 그것도 1단지 엘리베이터도 없는 6층 아파트 거기에 살고 있었던 친구였는데 정말 뭐 어렸을 때 뭐 그런 뭐 경제 그 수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뭐 알겠어요. 그냥 친하게 지내고 그랬죠. 걔네 집은 한 번도 놀러 간 적이 없었는데 우리 집 놀러 와가지고 이거 같이 게임을 했죠. 네. 그래서 같이 이렇게 이 게임 저 게임 막 하다가 그러고 걔가 집에 갔어요. 갔는데 가고 나서 이제 정리를 하려고 보니까 데려다 주고 집에 와가지고 딱 정리를 하려고 딱 보니까 없는 거야. 드래곤볼이. 어? 그래서 아 씨발 그 어린 마음에 생각을 해봐도 걔밖에 의심이 안 가. 왜냐면 걔랑 같이 있을 때 내가 분명히 봤거든. 걔가 가고 나서 그게 없어졌으면 걔가 가져간 게 맞는 거잖아. 어? 맞잖아. 그래서 내가 걔네 집에 전화를 했지. 뭐 가명을 쓸게요. 네. 성철이라고 하자. 여보세요? 네, 저기 성철이 있어요. 태훈인데요. 성철이 지금 집에 있는데 성철이 좀 바꿔주시면 안 될까요? 그러니까 성철아, 성철아, 네. 전화를 안 받는다 그러는 거야. 그래서 왜 전화를 안 받지? 왜 피하지? 이상하다. 그렇게 생각이 들고 의심이 드는 거지. 네, 이러고 끊었어. 끊고 다음날 학교에서 봤는데 되려 나한테 화를 내는 거야. 진짜 나 그냥 아니, 인사한 거밖에 없어. 그 이제 말 걸라 그러는데 계속 날 피해. 팩을 가져간 게 맞아. 맞는데 내가 야, 내 팩 돌려줘라고 얘기를 할 수가 없었어. 어? 돌려주라고 얘기를 할 수가 없었어. 그래서 너무 기가 막힌데 그냥 넘어갔어. 왜냐? 우리 집이 존나 잘 살았었거든. 진짜로. 문구점에서 그 외상으로 달아놓고 나만 가면은 거기서 문구점에서 파는 미니카니 불량식품이 뭐니 다 달아놔. 그리고 엄마가 한꺼번에 그냥 30만 원, 30만 원, 몇만 원, 몇만 원 줘버리고 그러고 나를 키웠어, 우리 엄마가. 경제관념이 없었어. 존나 잘 살았거든, 진짜로. 문구점에서 외상되는 부잣집 아들놈 봤어요? 못 봤을 거야, 여러분들은. 그게 화근이었던 거지. 아무튼 그러고 나서 여름방학이 돼가지고 연락이 닿아서 친구들이랑 같이 수영하러 갔다가, 그리고 뭐 잠자리도 잡으러 다니다가 그러게 보내다가 하루는 이제 걔네 집 이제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, 네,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그러고 나서 이제 다시 친해져서 걔네 집 앞에 자전거를 세워놓고 이렇게 대기를 하고 있었어요. 대기를 하고 있는데 잠깐 기다려. 야, 나 목마른데 나 물 좀 주면 안 되냐? 그래, 올라와. 그래가지고 올라가서 딱 문을 딱 열었는데 신발장도 무슨 요만한 사이즈에 신발 꽉꽉 차 있는 거야. 그래서 그리고 신발장과 그 높이가, 방의 그 높이가, 그러니까 신발장이랑 방이랑 구분이 없고 그냥 방에 이렇게 파져 있고 신발장이 거기 있는 거지. 못 사는 그런 딱 그 느낌? 그래서 이제 거기 신발 벗고 들어가서 냉장고에 열어보면은 물이 있대요. 그래서 보리차가 있대요. 그래서 냉장고 문 열고 보리차 따라가지고 이렇게 딱 마시고 나서 이제 가려고 하는데 걔는 이제 안방에 있었어. 뭔가를 찾고 있었어. 근데 갑자기 그 팩 생각이 나는 거야. 갑자기. 어? 아, 그래서 야, 네 방 여기야? 그러니까는 어. 그래서 거기를 내가 들어가게 됩니다. 들어가게 돼요. 그래서 <laughs> 들어갔는데 침대 하나 있고 뭐 옷가지들 막 이렇게 있고 막 올려놓여 있는 것들 있고 막 레고도 있고 뭐 조그만 피규어 같은 것도 있고 뭐 책상 위에는 뭐 이거저거 막 있더라고. 뒤지면 안 되는데 겉으로는 없더라고. 그래서 서랍을 이제 그 슥 열었어요. 서랍을. 예. 서랍을 이제 맨 위에서부터 5번째 서랍까지 이렇게 있잖아요. 거기를 이렇게 제가 열었어요. 돋보기 들어있고 무슨 그 옛날에 그 있죠. 이렇게 뭐라 그러지? 조립 그 큐브 같이 생긴 건데 이런 저런 모양으로 변형 가능하고 뱀도 만들 수 있고 입체 블럭 같은 건데 이렇게 길게 늘어뜨릴 수도 있고 척척이 맞아. 척척이 들어있고 뭐 공책 들어있고 뭐 이거 저거 이거저거 있더라. 따조도 있고 막 그래서 넣고 그다음에 넣으니까 뭐 구슬 같은 게 딱 나와. 그래서 뭐 없어. 맨 마지막 서랍 딱 열었는데 정말 거짓말처럼 걔네 집에 게임기 그리고 내 팩이 있더라고. 내 팩이 있더라고. 걔는 알라딘 게임기 아니었어. 알라딘 게임기가 아니라 옛날 그 저 맘에 그 막 그 서커스 같은 게임 있고 그런 게임 팩들 한 128가지 정도 이렇게 게임 그 들어있는 그런 게임 팩이 있어. 아주 옛날 구 버전의 그 게임기 그게 있더라고. 그리고 거기 옆에 알라딘 팩이 정말 거짓말처럼 있더라고. 종합 팩이랑 알라딘이랑 그거랑 이게 혼합이 안 돼. 이게 달라. 팩이. 게임 팩이. 그래가지고 야 뭐하냐 이러다가 나 오더라고. 이제 내가 이걸 딱 보고 나서 보고 있는 걸 걔가 보더라고. 뭐해? 가자 하면서 문을 탁 닫더라고. 근데 내가 탁 놓고 야, 너 드래곤볼 이거 어디서 났어? 그러니까 어? 나 전에 사줬어. 누가? 그러니까 아빠가 사줬어. 그러는 거야. 그래서 그래? 근데 이게 안 맞는 거야.
그래? 그럼 게임 이거 자주 했어? 그럼 내가 이제 잊어먹은 척. 자주 했어? 언제 맞아 그랬어? 저번에 그냥 사고 나서 좀 하다가 그냥 말았어. 그래서 가만히 있는데 이제 얘가 이제 그런 어떤 어색함 그런 거를 무마시키기 위해서 거짓말을 계속 하더라고. 이거 뭐야, 손오공 나오고 뭐 게임 해봤으면 알겠네. 이거 뭐 왕 깼어? 아니 그거까지는 아니고 뭐 손오공 나오고 뭐 이렇게 뭐 장풍 쓰고 뭐 이렇게 둘이 싸우고 막 약간 그런 게임이야. 대전 뭐 그 킹 오브 파이터 같은 그런 거야. 근데 그 게임 그거 아니거든? RPG 게임이야. 아, 씨바 새끼가 거짓말 치니까 너무 그런 거야. 근데 이 새끼를 더 꼽을 주고 싶은 거야 나는. 그래서 그래? 그럼 여기서 한번 돌려봐. 아, 됐어. 아, 빨리 가야지. 아, 돌려보라고. 아, 돌려봐 빨리. 한번 보게. 아, 그냥 아, 됐어 됐어 막 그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그냥 게임기를 빼갖고 TV에다 내 연결시켜버렸어. 다 꼽아가지고 그 빨간색, 초록색, 뭐 파란색 이렇게 해가지고 그 이제 입력 RGB 케이블인가 뭐 이렇게 계속 꼽아가지고 딱 연결을 시켰어. 그래가지고 종합팩 딱, 근데 종합팩 딱 넣어보니까 잘 돼. 그리고 이제 그 드래곤볼 게임팩 그걸 갖다가 내가 <laughs> 자꾸 탁 꼽는데 안 꼽아져. 야, 안 꼽아지는데? 그러니까는 어? 왜 안 되지? 하면서 지가 옆에 와갖고 또 꼽고 있더라고. 거기서 짜증이 나갖고 개새끼 대가리를 팍 때려버렸지. 네가 가져갔지? 개새끼야? 예, 내가 우 존나 우는 거야. 아, 씨발 개새끼 개 짜증 나더라고. 그래서 그 팩 갖다가 아, 씨발 잘 먹고 잘 살아 개새끼야 던져버렸어. 그게 근데 엄마 화장대 거울에 맞아갖고 거울이 팍 깨져버렸어. 진짜로 거짓말처럼. 그러고 나서 난 자전거 타고 집으로 가버렸지. 애들 다 집에 돌아가고. 아, 됐어. 저 새끼 도둑놈이야. 이러고. 태훈아 어디가? 아, 저 새끼 도둑놈이야. 아, 몰라. 올라가봐 니들이. 그리고 이제 난 집에 가서 만화를 보고 있었는데 전화가 오더라고. 엄마가, 걔네 엄마가 막 전화 받자마자 너 이거 네가 그랬어? 어? 누가 남의 집에 와서 어? 예, 걔는 계속 울고 울고 또 안 그쳐! 너 왜 이랬어? 그러니까 하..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그러고 그냥 전화 끊어버렸지. 전화 안 오더라고. 그래서 차마 엄마한테까지는 얘기하기 싫더라. 그래서 뭐 끝이 났죠. 아무튼 남의 집 와갖고 그렇게 훔쳐가고 그런 개새끼들은 친구로 두면 안 되죠. 예. 아, 그때 생각이 나네. 예. 뭔 얘기하다가 이렇게까지.